L I B R A, L I B R A, L I B R A. Libra, Libra, L I B R A, Libra, L I B R A, Libra. 우리말로 하면은 천칭자리라는 말을 쓰는데 천칭자리, Libra, Libra, 천칭자리. Astronomy, astronomy는 천문학, 천문학이고 천칭자리라고 얘기할 때는 양쪽에 똑같은 동일한 접시, 똑같은 물체를 두고서 저울대에서 천칭자리. Constellation, C O N S T E L L A T I O N, constellation, constellation, 별자리, 별자리, 성좌, 성운, 위상, constellation, 별자리, 성좌, 별자리를 얘기하고 the scales or balance, 천칭자리라 그랬죠. 천칭자리. A small constellation, 작은 별자리가 뭐라고 말하여지고 있습니다. Said는 여기서 과거분사로 constellation을 꾸며주고 있어요. 꾸며주고, 자, 별자리인데 represent 표현하다, pair 한 쌍, 두 개를 얘기하는 거고 scales 스케일은 저울, 저울눈, 척도, 규모, 한 쌍의 천칭 접시를 얘기해요. 천칭 접시들, 천칭 접시들 한 쌍을 표현하다, 표현한다라고 말하여지는 작은 constellation, 별자리 성좌. Which 관계대명사고 천칭 접시가 뭐라고 말하여지고 있다. Which 관계대명사로 symbol of justice, symbol 상징이다. 정의로운 것, justice의 상징, 정의의 상징이라고 말하여지는 천칭 접시들, 천칭 접시들, 눈금, 척도 한 쌍을 나타낸다라고 말하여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astrology, R-O-L-O-G-Y죠. Astronomy는 천문학이고, astronomy, astrology는 점성술, 점성술학, 점성술이고, A가 the seventh sign of the zodiac, 일곱 번째 사인이다. 일곱 번째 사인, 표시, 표지판, 별자리의 표시, zodiac. Zodiac은 황도대, 황도대, 황도 12궁, 황도 12궁의 표시, 일곱 번째 표시. 점성술 astrology에서 which the sun enters, which 관계대명사고 the sun 태양이 들어간다. 들어가는데 northern 북쪽의 autumnal tu. 자, autumn 할 때는 명사할 땐 강세가 앞에 있는데 autumn인데 형용사 할 때는 autumnal, tu 할 때는 autumnal, autumnal 가을의 추분이죠. 추분. Autumnal EQUI NOX equinox, equinox에 강세가 primary stress는 EQ, equinox, E자 위에 equinox, equinox. 추분 또는 춘분인데, 춘분 또는 추분인데 equinox, equinox는 또 표현할 때 뭐 주야 평분시 이런 말을 써요. 주야 평분시. 밤하고 낮이 원래 EQUI는 equal이라는 뜻이죠. 동등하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밤하고 낮의 길이가 똑같다. Equinox, autumnal equinox의 northern 북쪽을 들어갈 때 about 22 September 9월 21일 정도 about 약쯤. Zodiac, zodiac은 황도, 황도대, 황도대, 황도 12궁. 자, B에 a person born when the sun is in this sign. 또 사람을 얘기해요. 사람인데 born 태어난다. 과거분사로 when 언제 태양이 이러한 sign 표시, 표지. Libra니까 Libra 천칭자리죠. 천칭자리. 이러한 표시에 있게 될 때 태어난 사람이다. 태어난 사람이다. 원래 LIBRA는 libra는 중량 파운드를 얘기할 때 중량 파운드, libra 중량 파운드. 또 아까 천칭자리라는 말을 썼죠. 천칭자리.
또 파운드를 뭐 약어로 해서 Libra, Libra. A person born when the sun is in this sign. Originally 원래 in sense 어떤 의미가 있다. 파운드 무게, 파운드란 무게죠. 파운드 무게라는 의미에서 원래 어떤 의미가 있고 라틴어에 L I B R A N Libran, L I 할 때 I자가 장음이에요. Libran, Libran, Libran. 천칭좌, 천칭좌 태생의, 천칭자리에서 태어난다는 거죠. 천칭자 태생의, 태생의란 뜻이고, librarian 사서를 얘기하는 거죠. 사서. A person in charge of 무엇을 책임지고 있어요. Assistant 보조하다, 도와주는 사람. In a library 도서관에서 사서. L I B R A 그림이 Libra figure 형체 모습이다. 그림이라는 뜻이죠. 그림. 그림인데 scales 천칭들, 천칭, 천칭 접시, 척도, 등급, 천칭 자리들의 모습이다. Formed 형성되었다. 과거분사로 수식해주고 있고 그 scales는 천칭 접시라 그랬었는데 from the stars of Libra, Libra 천칭, 천칭자리, 천칭자리의 별들로부터 형성되어지는 천칭 접시들, 천칭 접시들의 모습이다. Libra 천칭자리. 종료합니다.